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오늘부터 함께 출애굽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어, 전반기에 이제 출애굽기의 전반부를 다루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올해 말에 이제 다시금 어, 출애굽기 후반기를 어, 읽게 될 거예요. 어, 출애굽기는 이제 어, 자유를 향한 이야기입니다. 어, 하지만 우리가 이 자유를 생각을 했을 때에 어디로부터의 자유를 생각하기는 참 쉬워요. 그러니까 애굽으로부터, 어, 이집트로부터의 자유를 얻는 민족들의 이야기를 생각하기는 참 쉬운데, 후반부에 훨씬 더 긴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는 어떻게 자유를 누릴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가 간과하기가 좀 쉬운 것 같습니다. 이 출애굽기를 함께 균형 잡히게 생각할 때에 어디로부터의 자유보다는 자유를 획득한 상태에서 어떻게 이 자유를 누리며 살 것인지에 대한 어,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깊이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했을 때에 우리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죄와 사망에서부터의 구원은 맞지만 우리가 무엇을 위하여 또 어떻게 이 자유를 누리면서 살 것인가에 대한 묵상을 이 출애굽기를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으면서 묵상하시죠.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이집트로 내려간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베냐민, 단, 납달리, 갓, 아셀 이렇게입니다. 세보면 어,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베냐민, 단, 납달리, 갓, 아셀 열한 명이고 이집트에 이미 내려가 있었던 요셉까지 열두 명이죠. 그리고 이들이 낳은, 낳은 자녀들의 야곱의 혈통에서 태어난 모든 사람이 일흔 명이라고 되어져 있어요. 물론 이게 이제 많은 문제들을 낳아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우리가 히브리 성경에서는 일흔 명으로 되어져 있는데 우리가 그리스어 성경에서는 칠십오 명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스데반 집사님이 설교를 하실 때 이집트에 내려간 사람이 칠십오 명이다 라고 그렇게 표현이 되게 되는데, 이것에 대한 어, 논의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하필큐티에서 어, 작년에 나누었던 내용이 있으니까 함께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이렇게 이제 인원의 그 차이는 해석자의 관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지, 이것이 뭐 칠십 명이다, 칠십오 명이다, 이것이 아예 틀린 말이다 이렇게 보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세월이 지나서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 사람들은 다 죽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은 자녀를 많이 낳고 번성하여서 그 수가 불어나고 세력도 커지고 마침내 그 땅에 가득 퍼졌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자녀를 많이 낳는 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복이 지금 이집트 땅 가운데서도 그대로 지금 적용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 태어나서 이집트를 다스리게 되었어요. 그 왕이 자기 백성들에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 백성 곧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수도 많고 힘도 강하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그들에게 신중히 대처해야 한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들의 수가 더욱 불어날 것이고 또 전쟁이라도 일어나는 날에는 그들이 우리의 원수들과 합세하여 우리를 치고 이 땅에서 떠나갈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어, 나오게 돼요. 지금 새로운 왕, 이집트의 왕 파라오는 전쟁을 염려합니다. 그런데 이 전쟁을 염려할 때에 우리의 원수들과 합세하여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파라오의 정치적인 수사는 맞죠. 원수들과 이 힘 있는 민족이 함께 결탁했을 때에 자신의 국가가 무너지리라고 하는 것을 어, 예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매우 정치적이고 이 정치적인 어떤 힘을 활용하여서 그에 걸맞는 그들의 어, 일을 한 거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실제로 이집트를 쳐서 굴복시키는 것은 원수가 아니라 하나님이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제 이 출애굽기를 통하여서 보게 될 겁니다. 그들이 하나님과 원수된 수많은 우상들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 언약의 백성을 억압하고 잘못된 방식으로 그들의 안식을 빼앗아가며 그들에게 폭력과 압박을 행했을 때에, 그들을 적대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적대시하면서 그들의 원수가 되신다는 것을 우리가 이 장면을 통해서 이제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은 이스라엘 자손을 부리는 공사 감독관을 두어서 강제 노동으로 그들을 억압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바로가 곡식을 저장하는 성읍 곧 비돔과 라암셋을 건설하는 일에 끌려 나갑니다. 그러나 그들은 억압을 받을수록 그 수가 더욱 불어나고 자손이 번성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정치적인 수사로서 또 정치적인 능력의 활용으로 그들을 국고성을 짓는 것에, 그리고 공사의 노역으로 그들을 압박하고 그들을 제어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 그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그 자녀들을 낳게 하시는 그 풍요로움의 복을 어, 이집트 왕은 제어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풍성하게 하심을 이 세상 왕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은 이스라엘 자손을 몹시 싫어했고 그들을 더욱 혹독하게 부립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원수가 되기 시작을 하는 거죠. 이집트 사람들이 흙을 이겨 벽돌을 만드는 일이나 밭일과 같은 온갖 고된 일로 이스라엘 자손을 괴롭혔기 때문에 그들의 일은 매우 힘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점점 더 힘들게 되는 상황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한편 이집트 왕은 십브라와 부아라고 하는 히브리 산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는 히브리 여인이 아이 낳는 것을 도와줄 때에 잘 살펴서 낳은 아기가 아들이거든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이집트 왕이 그들에게 명한 대로 하지 않고 남자아이들을 살려두게 됩니다. 이집트 왕이 산파들을 불러들여서 꾸짖게 되죠. 어찌하여 일을 이렇게 하였느냐? 아, 어찌하여 남자아이들을 살려두었느냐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산파들이 바로에게 대답을 해요. 이들 산파들은 사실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했던 행동인데, 에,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히브리 여인들은 이집트 여인들과 같지 않습니다. 그들이 기운이 좋아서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도 전에 아기를 낳아버립니다. 라고 그렇게 변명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크게 불어났고 매우 강해집니다. 그러니까 보십시오. 지금 이집트의 왕은 끊임없이 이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그들의 수를 제한하려고 했고 그들의 힘을 약화시키려고 했는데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려 나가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번성하게 하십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이 놀라운 복 내려주심을 막을 수가 없고 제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위험천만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 산파들의 일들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으로써 이 위기의 순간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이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확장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을 보시고 그들의 집안을 번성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에 어, 자신의 삶을 드렸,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이들의 집안 자체를 번성시키시는 이 놀라운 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마침내 바로는 모든 백성에게 명령을 내려요. 갓 태어난 히브리 남자아이는 모두 강물에 던지고 여자아이들만 살려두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어, 출애굽기의 첫 장면을 우리가 읽게 되었는데요. 이 첫 장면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멈추지 않으시는 계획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무리 제 아무리 강력한 힘 있는 군주가 등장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하나님 나라의 적이 된다 하여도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다스리시고 복내리시고 풍성하게 하시는 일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때로 그들이 더 힘겨운 노역과 더 힘겨운 압박 가운데 놓여진다 하더라도 그들 자체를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복 주시기를 멈추지 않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그 복 내려주시는 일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히브리 산파들이 그랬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집안에 복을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과 원수를 짓는, 원수가 되는 그런 파라오, 이 이집트 왕에게는 그에 상응하는 벌을 하나님께서 내리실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 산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복 내려주시고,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침내 애굽을 떠나게 될 겁니다. 우리의 삶이 더 힘겨운 노역과 그리고 안식을 빼앗김과 우리의 어, 고통과 슬픔 가운데 우리가 내려가는 것처럼 보여도 그 속에서, 그 틈바구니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풍요롭게 만드시고 번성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를 우리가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그렇게 일하시고 우리 가운데 그 놀라운 계획들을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 속에서 이 산파들처럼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복 내려주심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과 적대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에 상응하는 벌을 반드시 내리신다는 것을 이 출애굽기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번성하게 하신 복 내려주심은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그것이 로마서 팔 장 마지막에서 우리에게 말하는 것처럼 그 어떤 생명이나 권세자들이나 하늘에 있는 권세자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를 반드시 저 영원한 천국에 이르게 하실 때까지 비록 우리가 안식을 빼앗기는 것 같고 우리가 더 큰 괴로움과 어려움 가운데 내려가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이 그 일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는 그 일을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붙잡으면서 우리가 이 산파들처럼 하나님 나라의 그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순종해서 우리가 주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그 복을 우리의 집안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누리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기도의 제목 가지고 우리 기도의 자리로 함께 나아가시죠.
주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놀라운 은혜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우리에게 반드시 복 주시리라고 약속하신 그 은혜의 언약을 우리가 붙잡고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를 풍요롭게 하시고 번성하게 하시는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 안에 우리가 온전히 머무르게 하시고, 하나님 또한 우리가 그 사랑 안에 머물렀을 때에 우리를 참된 은혜의 언약 안에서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의 언약 안에서 우리가 풍요로움과 풍성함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부딪힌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죠.